서로 축복할까요? 앞뒤 좌우에 계신 분들 바라보시면서 믿음을 실어서 축복합니다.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서로 축복하겠습니다. 예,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예. 네, 우리는 죽은 하나님을 기억하는 사람들이 아니고 이 시간도 살아서 우리 곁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바라보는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예, 오늘 요 앞자리에 우리 남자 집사님들 이렇게 앉아 계셔서 어, 너무 보기 좋아요. 예. 아유, 뭐 <laughs> 예, 저절로 막 은혜가 되고 힘이 나네요. 예. 아시죠? 제가 남학생들 엄청 좋아하는 거 아시죠? 제가 남학생들 되게 좋아하거든요. 어, 예, 좋습니다. 어, 그 우리가요, <laughs> 어, 사람의 말과 기도의 말은 언제나 반비례해요. 사람의 말이 많은 곳에는 기도의 말이 적어요. 네, 기도의 말이 많은 곳에는 사람의 말이 적어져요. 오늘 이 장면은 사실은 그 앞에 사람의 말이 굉장히 떠들썩했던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사 절, 십육 절을 보시면 변론이라는 단어가 두 번이나 등장하죠. 그죠? 변론. 굉장히 사람의 말이 난무했어요. 네가 옳다, 내가 그러다, 뭐 이러면서 서로 막 이렇게 사람의 말이 난무했어요. 도대체 왜 예수님은 귀신을 쫓아내고 병자를 고치는데 당신들은 왜 그 능력을 나타내지 못하느냐? 당신들이 능력을 나타내지 못하는 이유 열 가지 뭐 쫙 이야기하고, 제자들은 아, 우리가 지금 이번에 역사가 일어나지 않은 이유 뭐 쫙 열 가지 말하고, 이렇게 변론이 서로 많았단 말입니다. 사람의 말이 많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가운데 예수님께서 찾아오신 겁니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요, 말을 해야 말이 아니고요, 우리 머릿속에도 수없이 많은 말들이 있어요. 내 안에서 내 머리, 내 마음속에요, 수없이 많은 인간의 말들이 있어요. 그걸 생각이라고 합니다. 내 안에서 내가 스스로 나에게 하는 말을 생각이라고 해요. 근데 우리에게 여러 가지 인간적인 변론들이 내 안에서 막 나를 지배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생각이 너무 복잡하고 머리가 터질 것처럼 아파요. 그런 변론들이 우리 안에, 내 안에, 사람들은 모르는데 나는 아는 거죠. 그래서 너무너무 머리가 아프고 마음이 복잡할 때가 있습니다. 이 중에도 그런 가운데 계신 분도 있으실 거예요. 내 안에 너무나 많은 말들이 있어. 내 안에 너무나 많은 생각들이 있고, 그래서 이 많은 생각들이 정리가 되지 않고요, 뒤죽박죽 섞여요.
여러분, 그런 경험 하신 적 없습니까? 이게요, 아무리 생각을 곰곰이 해도 이게 정리가 안 돼요. 그야말로 이렇게 얽히고 설킨 실타래 풀 수 없는 것처럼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이게 더 생각이 꼬이고요, 답을 도저히 찾을 수가 없어. 그런 경우 많이 있습니다. 그렇게 사람과 사람 사이에 변론이 있고 내 마음속에 변론이 가득 차 있을 때, 그때 그 변론의 한가운데 예수님께서 찾아오시면, 예수님께서 변론의 한가운데 오시면 변론이 사라지고 기도가 다시금 일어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변론이 많은 공동체, 변론이 많은 사람은요, 능력을 나타낼 수 없어요. 그런데 내가 비록 부족해도 내 안에 기도의 언어가 살아있고, 그 교회 공동체가 좀 부족해도 그 속에 기도하는 은혜가 있으면 그 공동체 속에서 하나님은 언제나 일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변론이 아니라 기도, 인간의 말이 아니라 하늘의 언어, 하나님 앞에 구하는 기도의 언어가 저와 여러분 속에 더욱더 뜨겁게 일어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제 이 변론의 한가운데 예수님께서 오셨어요. 그리고 지금 가장 이 변론을 일으켰던 문제가 뭐냐? 귀신 들린 이 아이의 문제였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그 아이를 내게로 데려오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아이를 내게로 데려오라. 주님 우리에게 지금도 말씀하세요. 네가 지금 가장 머리 아픈 그 문제를 나에게 가지고 와라. 너희 마음속에 지금 변론이 가득 차다, 가득 차 있다면, 해결되지 않은 감정의 찌꺼기들로 인하여서 너무나 괴롭다면 그 문제를 가지고 너는 내게로 오라. 그 아이를 내게로 데리고 오라 라는 이 말씀은 곧 우리를 향해서 주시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 아이를 예수님께로 데리고 왔을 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이 문제가요, 얼마나 복잡하냐 물었어요. 언제부터 이렇게 했느냐? 어릴 때부터. 어릴 때부터니다. 이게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어릴 때부터 이 아이가 귀신 들려서 이렇게 고통당했다라는 것의 의미는 첫 번째, 오랜 시간 이 고통 가운데 있었다는 겁니다. 긴 병에 효자 없다고. 오랜 시간 이 고통 가운데 있으면요, 그 사람의 몸만 망가지는 게 아니라 마음과 정신과 감정이 망가져요. 그런 경우 우리는 너무나 많이 보지 않습니까? 오랜 시간 이 아이가 병으로 고통당했다. 두 번째, 어릴 때부터니다 라는 이 말이 갖는 두 번째 의미는, 부모가요, 안 해본 일이 있을까요? 이 아이를 고치기 위해서 안 해본 노력이 있을까요? 백방으로 노력했겠죠. 그런데도 답이 없었다.
무엇으로도 해결할 수 없었다. 그만큼 어려운 문제다 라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어릴 때부터니다 라는 말이 가지고 있는 의미가 그거예요. 근데 그 상황이 얼마나 심각했느냐 하면 자주 불과 물에 던졌습니다. 귀신이 이 아이를 죽이려고요, 불구덩이에 던지고 물 한가운데 집어넣는 그런 일들이 자주 있었다는 거예요. 자주. 얼마나 위급한 상황을 많이 지나고 얼마나 가슴 쓸어내리는 상황을 많이 견뎌야만 했을까요? 상상을 해보십시오. 내 아이가 그렇다면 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 내 사랑하는 사람이 그런 어려움에 언제나 노출되어 있어서 언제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른다면 그때 내 인생 속에 있는 그 슬픔과 두려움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자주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부르짖습니다. 이십이 절에서 주님, 나를 도와주십시오. 이십사 절에서도요, 같은 외침이 반복돼요. 나를 도와주십시오. 나를 도와주십시오. 저는 이 나를 도와주십시오 라는 이 말 속에 담겨 있는 이 사람의 간절함, 그것을 오랫동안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생각났던 게 있어요. 어, 이전에는 왜 그 병이 나면, 어디 아프면 목사님들 찾아가서 기도 부탁을 했었습니다. 여러분 기억나실 거예요. 옛날에는 약국 가면 믿음 없다 그랬습니다. <laughs> 그래서 목사님들 찾아가서 기도 부탁했었어요. 제가 두레 마을에서 사역할 때였는데요. 그 마을에 돼지 키우는 집사님이 계셨어요. 근데 어, 배운 것도 없고 가진 것 없이 참 고생하면서 살면서 아끼고 아끼고 해서 돼지를 이제 조금씩 조금씩 늘려간 거예요. 그래서 돼지 농장이 있었어요. 돼지가 이제 꽤 여러 마리 생긴 거예요. 근데 요즘도 그렇습니다. 요즘도 돼지 열병 같은 게 한번 지나가면 돼지들이 떼죽음을 당해요. 근데 하루는 그 집사님이 어, 저에게 어, 좀 그 농장에 와서 기도를 해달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갔더니 돼지가 좀 아파요. <laughs> 돼지가 좀 아파서, 그래서 돼지를 위해서 <laughs> 이게 이제 간절히 기도를 하는데 돼지가 좀 기도할 때는 좀 조용히 있으면 좋잖아요. 꿀꿀꿀꿀 거려서 기도 소리도 안 들려. 그런데 여하튼 그 집사님이 정말, 제가 그때 새끼 전도사였거든요. 목사도 아니고 그냥 전도사였어요. 그런데 전도사님 꼭 기도해 주시면 좋겠다고. 그래서 가서 이렇게 꿀꿀거리는 소리 속에서 기도를 했는데 잘 들리지도 않을 텐데 옆에서 아멘 아멘 하시는 거예요.
그때의 그 마음, 우리가요 어느 시대 어느 순간을 지나면서 우리 안에 어떤 생각들이 자리 잡게 되느냐 하면, 야, 아프면 약국 가고 병원 가야지. 그거 기도만 하는 건 그건 좀 미신이야. 그렇죠. 예, 아프면 약국도 필요하고 병원도 필요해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돕는 손길이니까. 그래서 야, 우리가 약국 병원도 가고 기도도 해야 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굉장히 균형 잡히고 합리적인 생각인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잘 돌아보십시오. 굉장히 균형 잡힌 생각인 것 같은데요, 그렇게 말을 하면서 어느새 우리 안에 사라진 게 뭐냐면, 정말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목숨 걸고 매달리는 기도의 마음, 기도의 야성이 사라져 있는 거예요. 너무나 합리적인 이야기죠. 우리가 자녀를 위하여, 위하여 기도하는 것도 필요하고 학원 보내는 것도 필요해. 그렇게 균형 잡히고 합리적인 이야기를 해요. 맞죠? 그런데 그 가운데서요, 우리가 정말 내 자녀의 인생이 하나님의 손에 있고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열매 맺는 삶을 살 수 없기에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엎드려 기도했던 그 기도의 간절함과 야성이 한국 교회에서 사라져가고 있는 거예요. 너무나 맞는 말이고 반박할 수가 없는 말인데, 그 이야기는요, 내가 내게 약국도 병원도 필요하고 기도도 필요하다라고 이야기했을 때 우리가 어, 한 반반 정도만 하면 돼, 이런 이야기가 아니거든요. 약국에서 약도 먹고 의사의 그런 치료도 필요하지만 내가 정말 내 인생을 붙들어 주시는 그 하나님 앞에 내 모든 걸 다 걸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그 기도의 뜨거움, 간절함, 나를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내 아이가 지금 아픈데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라고 하나님 앞에 다 걸고 기도하는 그 기도의 뜨거움을 회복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어설픈 균형 감각이라고 이야기하는 가운데 어느새 기도는 하지 않고 사람만 의지하는 그런 이 시대의 풍조들에 대해서 우리가 깨어서 분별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정말 이 아비의 마음처럼 주님, 나를 도와주십시오. 그렇게 하나님 앞에 다 걸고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엎드려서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 하나님 내게 주시는 응답의 그 동아줄이 아니면 내가 결단코 살 수 없습니다. 그 고백, 그 진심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이 사람은 주님께 이렇게 말한 겁니다. 만일 주님에게 능력이 있다면 이 아이를, 내 아이를 고쳐주십시오. 그런데 예수님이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다. 만일 너에게 믿음이 있다면 역사가 일어날 것이다. 이렇게 대답하고 계신 거예요. 이게 서로 다른 거예요. 이 사람은요, 만일 당신에게 능력이 있다면 내 아이를 고쳐주십시오. 근데 주님은 만일 너에게 믿음이 있다면 이런 역사가 일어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다시 한 번 더 이야기하죠. 주님, 내 믿음 없음을 도와주십시오. 내가 믿음이 없습니다. 하나님, 나를 도와주십시오. 그때 주님께서 이 아이를 붙들고 있는 귀신을 향해서 말씀하십니다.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주님은요, 지금 이 귀신을 쫓아내는 것뿐만 아니라 다시는 이 아이의 인생을 귀신이 붙들지 못하도록 다시 들어가지 말라, 온전한 회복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세상이 주는 방법은 임시방편이고요, 세상이 주는 위로는 임시방편이에요. 그때는 즐거울 수 있어요. 사람이 주는 위로도 그때는 내게 위로가 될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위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회복은 온전한 위로, 온전한 회복이어서 다시 귀신이 그에게 들어가지 아니하도록 그를 붙드시고 하나님의 은혜의 산성으로 그를 보호하시고 하나님께서 그 마음과 생각과 그 가정과 일터를 든든한 성이 되어서 지켜주시고 피난처 되어주시는 그 놀라운 능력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 하나님께 있는 줄 믿습니다. 다시 들어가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그래서요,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을 경험한 사람은 그 뒤에 내가 깨어서 내 영혼을 지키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 은혜를 아는 사람은요, 이제 내가 내 영혼을 지켜야지, 이제 내가 하나님 앞에 깨어 있어서 이 은혜를 잊어버리지 말아야지. 내가 이 은혜의 자리를 떠나지 말아야지. 내가 하나님 앞에 이 거룩한 결심을 놓치지 말아야지. 다시 귀신이 나를 지배하지 못하도록, 다시 죄가 나를 점령하지 못하도록, 다시 세상의 생각과 염려와 변론이 나를 사로잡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앞에 내 영혼을 지키고자 하는 거룩한 열망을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한 해를 시작하면서요, 하나님 앞에 우리의 영혼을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에 부탁하고 내 영혼을 깨어서 지키는 영혼의 파수꾼이 되어서 정말 우리의 영혼이 세상에 의해서 노략질 당하지 아니하고 사단에 의해서 점령당하지 아니하고 내 안에 있는 나의 인간적인 생각과 말에 의해서 지배되지 아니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이 아이가 그렇게 온전히 회복해 되기를 원하셨다는 겁니다. 그렇게 주님의 손길을 경험하고요, 이 아이가 귀신이 떠나가고 귀신이 소리 지르면서 아이로 경련을 일으키게 했더니 죽은 것처럼 되었어요. 근데 참 여기를 보시면요, 많은 사람이 말하기를 죽었다 이렇게 말해요. 귀신이 경련을 일으키고 이 아이가 죽은 것 같이 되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죽었다 이렇게 말해요. 단정적으로 말합니다. 얘가 죽었다라고 단정하고 있어요. 사람들의 진단이 있어요. 사람들의 눈과 판단이 있어요. 그래서 단정적으로 말해요. 이 아이는 죽었다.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도 너무나 단정적으로 실망합니다. 너무나 단정적으로 낙담해요. 너무나 단정적으로 원망해요. 너무나 단정적으로 슬픔에 빠져버려요. 죽었다라고 단정적으로 말해버려요. 그런데요, 주님께서 끝났다 하기, 하시기 전까지는 끝난 게 아니에요. 우리는 죽었다라고 말하지만 주님은 그 아이가 죽지 않은 것을 알고 계세요. 여러분, 우리 인생에도요, 다 꺼진 것처럼 보이는 인생의 문제들, 이제 나에게 가능성이 없고 희망이 없고 어떻게 해야 할지도 모르겠고 답도 없다라고 단정적으로 낙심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까? 주님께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는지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은 나에게 그 아이가 아직 죽은 게 아니야 라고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세상이 죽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그 단정적인 이야기들에 우리 믿음이 흔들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을 보면서 얘는 이제 가능성이 없다, 희망이 없다. 내 남편을 보면서, 내 아내를 보면서, 부모님을 보면서, 믿지 않는 가족들을 보면서, 내 주변의 누군가를 보면서 죽었다, 이제 희망이 없어 라고 생각하는 우리들에게 주님은 아니야. 그러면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 아이의 손을 잡아 일으키셨어요. 그 아이의 손을 잡아 일으키셨습니다. 죽었다고 생각되는 내 문제들, 그 문제들을 주님 앞에 기도로 올려드릴 때 주님께서 그 손 잡아 일으켜 세우시는 은혜를 경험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그 여러 가지 문제들, 죽었다 단정하지 마세요. 끝났다 단정하지 마십시오. 안 된다 단정하시면 안 돼요. 그 어떤 문제들도요, 주님 앞에 올려드릴 때 주님께서 그 손잡아 일으켜 세우시고 주님의 더 놀랍고 큰 계획으로 하나님의 새 일, 하나님의 새 역사를, 하나님의 시간표를 따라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하나씩 하나씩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손을 잡아 일으켜 세워주신다는 거예요. 그 장면을 보면서 제자들이 묻지 않습니까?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까? 우리가 잘 아는 답을 하시죠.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다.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쉬운 길을 찾습니다. 편한 길을 찾습니다. 나에게 익숙한 길을 찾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기도 외에 다른 길은 없다. 내가 원하는 길을 찾지 말고, 내가 기대하고 내가 생각하고 내가 좋아하는 길을 찾지 말고, 쉬운 길, 편한 길, 남들이 박수치는 길을 찾지 말고, 일회용 길을 찾지 말고, 인간적 길을 찾지 말고, 기도 외에는 다른 길이 없는 줄 알고 하나님 앞에 기도로 승부를 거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 외에 다른 길이 없어요. 주님 말씀하십니다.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교가 나갈 수 없다. 이 이야기는요, 이 장면에서 내가 기도가 기도하는 게 특별한 대단한 만능 열쇠야 이런 말이 아니고요. 이 기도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지속적으로 해오셨던 그 기도의 생활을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아시지 않습니까? 가장 분주할 때도 예수님은 한적한 곳에 가셔서 기도하셨어요. 그 기도의 생활, 그 기도의 생활 가운데서 기도 역사가 나타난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회로 모여서 기도할 때요, 모여서 기도할 때마다 뭐 기도가 터져 나오고 은혜를 받고 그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여러분, 어떤 때는 기도가 안 될 때도 있고 기도가 막힐 때도 있고 기도할 힘이 없을 때도 있어요. 기도하러 교회 가는 발걸음이 너무너무 무거울 때도 있어요. 아, 또 기도한다고 되나? 그 마음속에 부정적인 생각이 올라올 때도 있어요. 그런데요, 기도 외에 다른 길은 없다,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다라고 할 때 이 기도라는 것은 일회용 기도를 말하는 게 아니고요, 기도의 생활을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도 그 생애 가운데서 계속해서 기도 생활을 유지하셨잖아요. 그리고 그 결과, 그 열매들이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속적인 기도 생활이 중요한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가 되든 안 되든 기도의 자리에 나오고, 내가 했던 기도의 응답을 받았던 그렇지 않던, 내 마음속에 하나님의 응답에 대한 기대가 있던 아니면 낙심된 마음이 있던 어떤 가운데 있든지 내가 기도의 자리에 나오는 기도 생활, 그 기도의 생활 외에는 다른 길이 없다는 것을 우리들이 늘 기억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요, 정말 기도의 사람은 한 번 뜨겁게 기도하는 사람이 기도의 사람이 아니고요, 기도의 생활 속에 있는 사람이에요. 언제나 언제나 내가 기도의 자리를 지키고 그 기도의 시간에 내가 뭐 아무런 은혜가 안 되더라도 그 자리에 나가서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그 기도의 생활, 그 속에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길을 내 인생 가운데 내시는 것입니다. 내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시잖아요. 내가 하나님 앞에 무릎 꿇을 때 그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시잖아요. 그래서 기도하다 보면 여러분 그런 경험 많이 하실 겁니다. 내 안에 있었던 변론이 사라지고 하나님의 음성이 내게 임하기 시작하고 말씀이 내게 임하기 시작하고 평강이 내게 임하기 시작하고 복잡했던 내 마음이 정리가 되기 시작해요. 그러면요, 담대함이 생겨요. 여러분, 세상 가운데 내가 왜 불안한지 아십니까? 내가 기도하지 않아서 그래요. 근데 기도하면요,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그 기도의 생활이 내게 있으면 불안하지 않아요. 내가 가진 것 없어도 불안하지 않고요. 내가 아무것도 보장된 것 없어도 기대가 생기고요. 하나님 어떻게 일하실지에 대한 기대가 내게 있어요. 그래서 그 하나님을 향한 기대를 가지고 나아가는 그 사람, 세상이 절대로 쓰러뜨릴 수 없습니다. 저는 이 연초에 우리가 신년 은혜 집회를 하면서 거룩한 불을 경험하라, 기도에 대한 거거든요. 저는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그 가운데에서 정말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주님 앞에 내어놓고 주님 앞에 엎드릴 때 주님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주님 우리 가정을 도와주시고 내 인생을 도와주시고 우리 자녀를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도와주시고 우리나라와 민족을 도와주시고 하나님 이 사회를 붙들어 주십시오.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서 하나님의 길을 내시는 것을 목도하는 축복의 주인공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그래서 그 거룩한 불을 경험해야 해요. 내 안에요, 그 기도의 불이 있으면 주님께서 주시는 기쁨과 감사와 담대함이 임하여서 정말 삶 가운데서요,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믿기에 더욱더 담대하게 내게 주어진 일을 할 수 있어요. 근데 그렇지 않으면, 기도하지 않으면 생각이 네 갈래, 다섯 갈래, 만 갈래로 갈라져 갖고요, 집중도 안 되고 이거 됐다가 저거 됐다가 이 사람한테 전화했다가 저 사람한테 전화했다가 이 생각했다가 저 생각했다가 밤에 잠도 못 자고 잠을 못 자니까 낮에도 골이 띵하고 그러다 보니까 짜증이 나서 사람들하고도 싸우고 그러다 보니까 가정에서도 또 불화가 생기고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내 생활 전반이 다 무너지고 망가지고 그런 가운데서 주일날 교회를 왔더니 또 옆에 있던 김 집사가 나를 보는 표정이 별로 안 좋아. 그러면 갑자기 화가 확 오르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교회 신앙생활도 멀어지게 되는 그런 일들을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많이 반복하고 사는지 몰라요. 그런데요, 내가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기도의 그 분량이 내게 있으면 내 마음과 생각이 단정하고 청결해지고요, 내 눈이 맑아져요. 내 생각이 선명해져요. 그래서 복잡하게 생각하지 않아도 하나님 주시는 지혜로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길을 볼 수 있는 그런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많은 변론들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주님 나를 도와주십시오.
나에게는 답이 없지만 하나님께는 답이 있고, 나에게는 길이 없지만 주님께는 길이 있습니다. 기도 외에 내가 다른 길을 찾지 않게 해주시고, 쉬운 길, 편한 길, 내가 원하는 길, 세상이 박수치는 길이 아니라 주님께서 내게 보여주시는 그 길, 기도로 길을 만들어내는 인생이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가운데에 정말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놀라운 것으로 응답하시는 역사를 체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양하기를 원합니다.